네, 추천 고마워. 집중, 집중. 우리 sun님 아이디인데, sun님 아이디, 카나이, 수확도 개간지 하나 뽑아달라는 요청 하나 뽑아보죠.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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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인터넷 어디 갔냐? 얘 인터넷 어디 갔지? 자, 갑니다. 좋아요. 자, 오늘 수확도 N 익스목이라도, 수확도 아닌 익스목이라도 깡댐 졸업용으로 제발 가봅시다. 갑니다. 1, 2, 3. 자, 밑장 하나 던지고 1, 2, 3. 아, 씨. 아, 옵션. 야, 이걸 어디다 쓰냐? 어? 이걸 어디다 쓴대? 자, 다시 들어가요. 저거 못 써요. 1, 2, 3, 2, 3. 아! 이거 어디다가 쓰냐, 이거? 어? 이거 어디다가 쓴대? 아, 네, 씨.
아, 애매하네. 아, 씨. 적중을 광피를 달아도 애매모호하네. 아, 이거 수확도. 아, 광피가 떨어져가지고 초반에 쓰기에는 광피가 없어가지고 초반에는 그냥 뭐 보호파 이런 정도는 그나마 지금 기존의 것보다는, 그지? 기존의 것보다는 무공을 건드리는 게, 1900 정도만 건드려 놓으면 3000이 넘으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쓰세요. sun님, 그렇게 해서 쓰세요. 일단은 모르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자, 갑니다. 자, 밑장 빼기. 자, 밑장 빼기. 자, 수확도 1, 2, 3, 1, 2. 야, 씨! 얘 뭐야, 또? 아, 씨. 아, 오늘 또 왜, 수확도 잘 나오는데, 아, 원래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수확도가 이게. 야, 오늘 잘 나오는데, 수확도. 야, 옵션 지대로 하나 안 주네. 아, 저기 피해만 붙어있지. 아, 3000짜리인데, 씨. 아이씨. 이거 뭐 부두 줍시다, 부두. 아, 피해 붙여가지고 일단 부두 줍시다, 이거. 아, 일단은 제가 피해 붙여가지고 부두 줍시다. 활력 빵빵 하니까 아까 부두 보니까 80 몇만이던데. 일단 부두를 줘가지고, 깡디를 일단 좀 올려서 씁시다, 이거. 자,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지금 몇 번, 5번 남았죠? 자, 아직 끝난 게 아니다. 5번 남았죠? 아, 이거 바콜리하고 이것도 질러야 되는데, 다음에는 바콜리하고 요거하고, 오염된 둥지하고, 이렇게 해서, 요 떨어지면 재료 남은 거 해가지고, 조금 더 채워가지고, 인형, 또 인형 버스하고 이런 거 좀 많이 해가지고, 요거 그대로 나가서 바꿉시다. 요거. 자, 갑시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갑시다.
자, 밑장 빼기 하나, 둘, 셋. 아이씨, 야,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건 괜찮다. 이건 괜찮다. 광피 1빠지는 23% 붙었고, 아, 무공 상급 1838에다가, 피해 붙이면, 그래도, 그나마, 야, 오늘 수확도 몇 개 나온 거야, 이씨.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됐지. sun님. 이 정도면 됐다. 아, 원래 수확도 이렇게 안 나오거든. 이 과학적 논리 원리로 치고 이렇게 돌리면 잘 나오는 거거든. 딱 무기 딱딱 쎄쎄쎄쎄쎄. 제가 무기 그죠? 이게 쎄쎄쎄쎄쎄 이렇게 준비하러 스페어. 이렇게 확률적으로 돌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300 넘는 거를, 3000 넘는 거를, 그죠? 아, 우리 sun님 캐릭터 문의 주실 때 수확도 너무 안 떠요. 그래서 수확도도 띄워주시고 78탄도 깨주세요 그랬는데 아주 오졌죠. 아, 좋아요.